Hello, today we will analyze question thirty-two, which ranked first among the top uh, five most commonly answered incorrectly question on the twenty twenty-five College Scholastic Ability Test, C S A T English section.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아, 이 시간에는 이천이십오 년 네, 수능 영어 오답 그 top five 가운데 일 위에 오른 삼십이 번 문제에 대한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팔십이 점 육 퍼센트의 오답률인데요. 네, 팔십이 점 육 퍼센트 응시자들이 가운데 틀렸는데 먼저 음, 네, 내용 그 살펴보시기 전에 uh, let me briefly explain the source of this text. Okay, so um, this except uh, ex- excerpt is taken from The Abolition of Man, a work published in nineteen forty-three by uh, Clive Staples Lewis, the renowned author of the Chronicle of Narnia, yeah, and scholar and a Christian apologist, and has been edited for modern understanding. 네, 그래서 이 글은 그 나니아 연대기라고 영화로도 좀 나왔었던 그 작가입니다. 유명한 작가이고요. 학자이고 또 기독교 변증가로 유명한 이 사이브 스테플즈 루이스라는 분이 천구백사십삼 년에 출판하였고요. The Abolition of Man이라는 그 어, 책에서 발, 이제 문구를 발췌했고 어, 약간 현대식으로 예, 좀 편집을 한 내용입니다. 먼저 이 어, 제가 독해를 하면서 가장 그 어, 유의해야 될 사항으로 계속 강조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좋은 글을 쓰고 예, 그 다음에 좋은 글을 읽을 때 예, 유의해야 될 핵심 그 훈련에 꼭 필요한 훈련을 해야 될 꼭 어, 훈련을 해야 될 부분이 키워드에 대한 인지입니다. 키워드를 어떤 식으로 어, 이해를 할 것인가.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critical thinking 일 번 잡았고요. Keywords. 그러니까 이 키워드가 어, 쭉 관통을 해서 내용을 끌고 가는데 어, 방향, 그러니까 논리 전개의 어떤 이거는 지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도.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critical thinking 주어졌고 그 다음에 거기에 호응해서 emotional pressures가 이제 호응을 합니다. 그 다음에 thought control, 네, 그 다음에 mental 어, liberation, 네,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stimulus driven, and 여섯 번째가 heuristic responses까지 네, 이렇게 해서 전개가 이런, 이런 네, <coughs> 과정을 거쳐서 전개가 되었고요. 자, 그러면 내용을 좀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ducation at its best teaches more than just knowledge 그랬습니다. 최상의 교육이라는 것은 네, 뭐를 가르치는 거냐 했더니 지식 이상의 것이다. 그러면은 어, 그것이 무엇이냐? 이상의 것이라는 게 teaches critical thinking이다. 네, more than을 받아줬죠. 그 다음에 콜론 와가지고 앞문장에 이 critical thinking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뭔지 부연 설명 들어갑니다. The ability, 능력인데 어떤 능력이냐 했더니 stop and think, 멈추는 겁니다. 뭐 하기 전에요? Before acting, before acting to avoid succumbing to emotional pressures 했어요. <laughs> 뭐를 피하느냐 그랬더니 succumbing 하는 거지. 이제 무너져 버리는 겁니다. 뭐에? Emotional pressures에 무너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서. 네, 그러니까 행동을 하기 전에 네, 어, 멈춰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감정적인 압력, 예, 멈춰서 생각해야 되는 상황은 감정적인 압력을 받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자, 지금 어, 이 독해 훈련이 체계적으로 안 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어휘, succumbing이라는 이 어휘가 품고 있는 네, 의미, connotation에 대한 어떤 느낌이 없으면은 상당히 이제 위기 상황이 온 겁니다. 왜냐하면 this is not thought control이 뜬금없이 지금 들어온 문장으로 인식이 되실 수가 있어요. 전제가 뭐냐 이거죠. Not thought control의 전제가 뭔지를 찾아야 되는데 succumbing이 여기에 이제 아주 타이트하게 잡아주는데 succumbing이라는 단어에 대한 감이 없으시면 이 어, 밀착도가 <laughs> 예, 이게 이제 <laughs> 감각적으로 파악이 안 되는, 그래서 위기 상황이 한번 오고 그래서 이제 뜬금없다는 느낌이 드는 순간부터 이제 속도가 느려지겠죠. 독해를 하실 때. 그리고 이제 succumbing이 가지고 있는 이 단어가 어, 품고 있는 뜻이 이제 단지 부정적인, 네, 그러니까 뭐 부정 긍정 보통 이렇게 접근하실, 기술적으로 접근하실 때, 네, 그럴 때 이제 혼란스러운 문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어, 이 문장을 제가 지금 음, 갑자기 뭐 어, 막 의미 부여를 과하게 하는 것 같지만 이게 에, 흐름 문제로 들어왔을 때, 네, 흐름 문제, 집어넣기 문제 같은 거 들어왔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이 문장 어, 찾아서 넣기가 만만치가 않다 생각이 됩니다. 자, 예, 구체적인 얘기는 뒤에 조금 더 하겠습니다. 이 succumbing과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It is the very reverse. 네, it is the very reverse. 이렇게 되면서 여기서는 not이 나타나면서 표면적으로 확실히 뭔가 반전을 주고 있다는 걸 이해할 수가 있는데 <laughs> 이 경우에는 reverse라는 단어를 놓치게 되면, 그리고 very reverse 했기 때문에 네, 얘, 어, 이거는 이제 아주 그 내용 가운데 약간 좀 뭐랄까요? 은밀한, 네, 그 은밀한 어떤 반전이 지금 어, 주어진 상태죠. 아, 그래서 이제 세미콜론 들어오면서 mental liberation 그랬습니다. Mental liberation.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 liberation은 control의 반대 개념이 된 것이죠. Even the most advanced intellectual will be imperfect at this skill. 심지어 가장 예, 아주 훈련이 잘 되어 있는 네, 이 intellectual 어떤 그 지식인들마저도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이 기술을 익히는 것이 쉽지는 않다. 네. Imperfect하다 그랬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어, 어떻게 하자는 얘기냐? But, 네, but even imperfect possession of it. 네, 이 에, thinking, critical thinking이 좀 뭔가 에, 불완전한 상태로 내가 이제 가지고 있는 거죠. 가지고 있는 것은 intensifies people's danger. 네, 어떤 그 사람들의 위험성을 강화를 시키게 되는데요. 어떤 위험성이냐? Of being stimulus driven 하고 있는, 예, constantly reacting to the immediate environmental, the brightest colors or loudest sounds 그랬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 이 불완전한 소유라는 거는 이제 에, 앞에 나왔었죠. Imperfect at this skill이라고 그랬으니까 기술을 익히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뭔가 그냥 뭐 대충 어, imperfect possession이니까 예, 뭐 대충 한 겁니다. 예, 익힌 게 어, 완전히 습득을 다 못한 상태가 되면은 <clears throat> 어떤 위험성에 빠지게 되냐면 stimulus driven 하는 상태인데, 그러니까 뭐 자극이 주어지면 네, 그때그때 계속 거기에 이제 반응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laughs> 스커 <coughs> 죄송합니다. Succumbing의 <coughs> 구체적 사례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왜 그런 일이 벌어지느냐 그랬을 때 콤마 놓고 들어와서 constantly reacting to the immediate environmental, 아, 이제 이런데 우리가 익숙해져 버린 거죠. 그래서 the brightest colors나 loudest sound, 뭐 큰 소리 나면은 네, 뭐 스트레스가 그냥 어, 생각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히 올라간다든가 아니면 놀란다든가 뭐 이런 반응이 있을 수 있고, brightest colors에 대해서도 뭐 자극적이면은 네, 기분 나쁠 수도 있고 아주 뭐 찬란한 햇볕이면 기분이 좋을 수도 있고 뭐 이런 식의 영향을 미치는 게 예, 이게 이제 어, 여지껏 그렇게 해온 겁니다. 우리가 이제 관성이 이미 되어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네, 그런 상태에서 이제 어떤 그런 위험성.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아, brightest colors나 loudest sounds는 요거는 이제 어, 뭐냐 그러면 이 능력이 떨어진 거죠. Stop과 thinking이 안 되는 능력. 네, 그 능력이 이제 훈련이 안 돼 있다는 것. 이거는 뭐 이해되셨죠? 그 다음 being driven by heuristics responses. 그래서 이거를 이제 뭐라고 부르느냐 그랬더니 어떤 직관적 반응, 네, 직관적 반응이라고 하는데 여기 이제 지금 음, 상당히 그 학습자들에게 혼란을 준 네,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직관적 반응에 대해서. 어, 왜 그런지는 예, 요거 먼저 전체 보겠습니다. Living by uh, instinct, uh, sorry, 뭔가 지금 스펠링을 잘못 적었죠. By instinct and emotional all the time is a very easy way to live. In many ways, colon, thought is effortful, especially for the inexperienced. 네, 그래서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게 왜 혼란이 왔냐 그러면은 그 직관적 반응에 대해서 네, 이게 지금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본능적이고 감정적인 거예요. All the time. 항상 아, 그렇게 사는 삶이야. 그럼 이제 쉽다 이거죠. 이렇게 사는 게. Many ways, 뭐 여러 부면에 걸쳐서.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됐느냐 하면은 그 결과 생각을 한다는 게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특히나 for the inexperienced, 훈련받지 않는 사람들인 거죠. 네. 자, 그래서 지금까지의 내용을 쭉 보게 되면은 자, 여기서 not과 그 다음에 very reverse로 반전이 와버렸어요. 반전이 왔는데 뭐에 대한 반전인지 여기서 이제 튕겨져 버리게 되면은 네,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intensifies people's danger라는 네, 이 개념을 쫓아가기가 어려워졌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어, 글에 대한 이해도의 부족에서 생기는 현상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왜 이 heuristic responses, 어떤 그 직관적 반응에 대한 게 이제 여기서 말하는 식으로 가면은 네, 왜 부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하느냐. 그게 왜 비난받는 느낌? 네, 왜 그래야 되는지 이제 이게 납득이 안 될 수가 있죠. 왜냐하면 아, 지금은 현대인의 삶이라는 것은 어, 디자인에 굉장히 예, 과부하가 걸려 있는 상태죠. 네, 그러니까 디자인도 그냥 뭐 어설픈 디자인은 눈에 안 찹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어떤 디자인을 보고 어, 거기에 뭔가 눈길을 한번 주기 위해 가지고는 잘 짜여져 있어야 되죠. 예, 색상을 비롯해 가지고 컨셉도 그렇고 예, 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담아내는, 그래서 이제 이미지로 뭔가를 인식을 하는 게 지금 현대 사회에서는 굉장히 주요한 정보 취득 어, 수단이 되었고 정보 취득의 어떤 단계에서 절대적인 힘을 발휘하고 있는데, 그것은 이제 이미지라는 거는 직관력을 끊임없이 자극을 하는 것이잖아요. 네, 그렇게 된 지금 현대 문화, culture code에 그게 문제다 이렇게 되니까 왜 문제지? 라는 이 내부의 싸움, 네, 이런 것들이 이제 혼란을 줘서 생긴 에, 이 팔십이 점 육 퍼센트의 결과물은 그러한 것도 상당한 원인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문제를 보면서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이 문제를 출제하신 분은 제가 인터뷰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네, 그러한 어, 현대 문화의 어- 그 어떤 그런 어, 이미지로 정보를 취득하는 문화에 대한 약간 불안함, 네, 위험성, 아, 이런 것을 좀 염두에 두고 아, 이 글을 어, 이번에 올리지 않았나, 아, 이런 뭐 개인적인 생각을 네, 해보게 되었습니다. 네, 일 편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이 편에서 후반부 내용 계속 어, 해설 강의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